창세기 삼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구 장 삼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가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가라사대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고하였느냐? 내가 너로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실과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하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가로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흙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으니 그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 사랑에는 두 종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타적인 사랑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여유로운 마음을 뜻합니다. 누가 내게 잘해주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 자신 자체를 긍휼히 여길 수 있고 또 그 사람이 내게 많은 것을 유익을 주지 않아도 그 사람 자체가 좋아서 사랑하는 것을 뜻합니다. 무언가를 주고받고 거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형편과 처지대로 생각해 줄 줄 알고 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따라 구할 수 있을 때에 우리는 그것을 아가페적 사랑이다, 이타적인 사랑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삶 가운데 이러한 사랑의 고백이 일어나고 이러한 사랑이 체득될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에 본래 선하신 목적은 바로 이와 같은 사랑의 사람으로, 사랑의 공동체로 지음받고 또 행하기를 원해서일지 모르겠습니다. 최초의 인간 아담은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심으로 특별히 다른 육축 동물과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을 부여하셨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는요, 삶을 사랑하면서 배우고 또 사랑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성숙을 이뤄가야 되는 귀한 존재요 지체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사랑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기적인 사랑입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자기의 시선과 자기의 주관대로 많은 사람들을 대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기적인 사랑은 종종 우리에게 소유욕으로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내 것일 때만이 그것은 존재의 의미를 갖고 나와 관련될 때만이 그 사람은 소중히 여김받는 사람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유욕이 나를 둘러 엎을 때에 그것은 필경, 재앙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이 타락의 현장에서 하와는 물질에 대한 소유욕을 갖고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그렇지만 처음부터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것을 어느 방향으로 우리가 잡아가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쁜 것이 될 수도 있고 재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듯이 이 하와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가 죄악 아래 거하고 죄의 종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처음은, 처음은 그렇게까지 안 좋지 않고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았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 뱀이란 녀석이 나무에서 하와에게 유혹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동산에 있는 모든 과실을 먹지 말라 하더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그녀가 얘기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이 동산에 있는 나무를 먹지도 말고 특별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만지지도 말고 보지도 말라 했습니다. 라고 사실을 덧붙여 나가죠. 문제는요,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보태는 것이 우리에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냥 하나님 말씀을 원칙대로 주신 대로 믿으면 되는데 거기에다가 의미를 부여하고 거기에다 해석을 부여하고 거기에다가 나름대로 자기의 것을 플러스하다 보면은 그것이 변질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삶 가운데 여자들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 너무 처음을 우리가 가볍게 스타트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면은 우리 자매들이 보면 쇼핑할 때 보면 어때요? 처음에는 어떤 마음을 가지가? 가지고 가? 나는 안 살 거야. 나는 그냥 보러만 가는 거야. 좋아요. 보러만 가는 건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그죠? 예, 보러 가는데 문제는 어때요? 보고 나니까 한번 만져보고 싶어, 그죠? 한번 만져보니까 또 입어보고 싶어, 그죠? 입어보고 나니까 어때요? 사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 사면 안 되는지 알면서 나중에 긁어버리잖아요, 그죠? 샥! 그러고 나서 빵꾸가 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때? 아, 그걸 메우려고 또 일하고 또 딴 데서 절약하다 보니까 내 인생이 힘들어지잖아.
우리 삶 가운데 이런 유혹이 많습니다. 처음엔 유혹으로 다가오는데 나중에 그것이 어때요? 소유욕으로 발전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죄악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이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완전해진다라고 했을 때는 무언가를 취해서 자꾸 보태면 완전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결국 마지막 하나까지 다 취하고 나면은 어떨까요? 내가 완전해질까요? 아니요. 도리어 내 자신이 추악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느 정도는 비워둘 줄 알아야 돼요. 어느 정도는 남겨놓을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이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지혜가 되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어쩌면 이 생명나무 열매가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이 그것입니다. 그것은 금지된 것에서 우리가 자유하기 위해서는 비워둘 줄 알아야 된다. 이 여백의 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림 액자를 봤을 때 꽉 들어찬 게 완성된 것이 아니라 어느 한 자리는 비워져 있어야 그 그림이 완성도가 높은 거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 인생도 조금은 비워둘 줄 알아야 돼요. 조금은 덜 가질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이 오히려 더 완전해지는 길인지도 몰라요. 여러분, 밥 먹을 때 어때요? 마저 다 먹는 습관은 좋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늘 음식을 남겨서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떠서 먹으라. 그러면 비만해질 일이 없어요. 그렇잖아. 보이는 대로, 좋은 대로 다 섭취하다 보면 어때? 나도 모르게 불어나잖아. 그치? 나도 모르게 불어나잖아. 또 먹을 때도 좀 안 좋은 건 가려 먹어. 좋지 않은 음식들 먹지 마. 다 먹고 나서 내 몸의 모든 독소를 함유하고 살아가지 말고 좀 그런 것들은 제한할 줄 알아요. 건강해지는. 여러분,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요, 아, 폼나고 싶잖아. 멋진 스포츠카 타다가, 예? 거덜나지 말고, 또 그 시간 메꾸려고 또 내가 열심히 벌지 말고 좀 줄여 타. 우리 교회에서 내 차가 제일 똥차구만. 그죠? 근데 내가 만족하고 타고 다니잖아. 괜찮아, 괜찮아. 좀 비워도 괜찮아요. Five bedroom이 꼭 살아야 내가 잘 사는 건가? 아, 우리 미국 사람들 너무 큰 집에 살아, 내가 보면. Two bed만 해도 좋더만. 괜찮아. 우리, 우리 청년들은 one bedroom도 만족하잖아. 내가 다리 뻗고 잘 수만 있으면. 괜찮아요, 괜찮아. 좀 비워둘 줄 알아요. 오히려 그렇게 비워둬서 좀 남은 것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그게 훨씬 좋아요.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렇지요. 우리가 덜 갖다 보면 정말로 하나님의 선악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금식하는 것이요. 금식하는 것이 내 영혼을 맑게 하는 의미도 있지만 내가 금식함으로 한 끼를 가지고 다른 사람 섬겨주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한 끼 금식해도 안 죽잖아. 그 돈 모아서 북한에 선교헌금 나가면 그 아이들 배고픔이 덜해질 수 있죠.
우리 삶 가운데 조금은 덜 갖고, 조금은 덜 취하고, 조금은 덜 생각할 줄 아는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지길 원합니다.